여러분 안녕하세요. 류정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약물 종류 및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물 종류는 크게 우리가 조, 어, 조산 관련 약물과 자궁 수축 관련 약물, 그리고 호르몬 및 기타 약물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 조산 관련 약물에서 자궁 수축 억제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자궁 수축 억제제 tocolytic의 대표적인 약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황산 마그네슘, 즉 마그네슘 sulfate인데 오른쪽 그림 보시는 것처럼 이 마그네슘 sulfate는 여성 건강 간호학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약물이고 또 그만큼 위험한 약물이고, 그리고 또 우리가 어, 고위험 임신이라든지 또는 어, 임신을 했는데 우리가 조산을 할 상황이 있다든지 했을 때 정말 많이 쓰이면서 위험한 약이기 때문에 관리를 요하는 아주 중요한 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어, 여성건강간호학에서 정말 가장 중요하고 가장 위험한 약이다. 제가 수도 없이 얘기했을 텐데 여러분 마그네슘 sulfate 병원에 가셔서 너무 위험한 약이구나. 그러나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약이라는 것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마그네슘 sulfate, 황산 마그네슘은 어떤 약이냐? 먼저 첫 번째, 평활근을 이완시켜요. 이렇게 칼슘 길항제로서 작용하면서 평활근을 이완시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다 보니 평활근 이완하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자궁 근육이 이완이 돼서 조기 진통 산모에게 이 조기 진통을 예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예전에 삼 학년 어, 일 학기 때 배웠던 거죠. 오래됐는데 중추신경 억제제로 쓰고 있습니다. 자, 중추신경 억제제 하면은 어, 뭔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경련 가능성이 있거나 뭐 자, 여기에 자간전증, 아직 경련은 오진 않았는데 경련 가능성이 있거나 혹은 또 경련이 왔을 때 빨리 신속하게 마그네슘 sulfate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쓰게 되면 중추신경을 억제시킴으로 경련이 예방되고 또 중단되고, 그래서 이 자간전증 환자들에게 자간증이 오기 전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간전증이 있는데요. 음, 자간전증 얘가 조금 더 진행이 되면은 자간증으로 가거든요. 자간증. 그럼 여러분들 자간증은 많이 들어보셨지만 어, 자간전증은 단백뇨, 어, 그리고 부, 어, 고혈압, 고혈압, 그리고 부종. 이 삼 대 증상을 우리가 자간전증이라고 하잖아요. 자간전증인데 요것이 상태가 악화되면 더하기 경련이 일어나게 돼요. 경련. 더하기 경련이 발생하게 되면 우리가 자간증이다 라고 이야기한다 그랬죠. 그래서 간호에서 정말 중요한 거는 어, 임신성 고혈압이 있어요. 또는 아직 단백뇨가 뭐 미미하다든지 부종이 미미하는 뭐 어쨌든 간에 자간전증이 있는데 아직 경련이 오지 않았어요. 여러분, 경련이 오게 되면 아기나 태아나 임산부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이 삼 대 증상이 미미하거나 뭔가 증상이 있을 때 이 다음 경련이 오지 않도록 막는 것이, 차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간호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삼 대 증상이 나타나면서 상황이 환자가 자꾸 이 증상이 악화될 때는 아직 경련이 오진 않았어도 예방적인 차원에서 마그네슘 설페이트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해서 마그네슘 설페이트는 중추신경을 억제시킴으로 경련을 예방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크게 두 가지, 두 가지 작용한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서 얘가 이 약이 마그네슘 설페이트의 부작용이 여러분 평활근을 과도하게 이완할 수 있고 중추신경을 과도하게 억제할 수 있는 거죠. 약의 용량에 따라서 이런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의 열감이나 땀이 흐르거나 뭐 오심구토, 뭐 두통, 그리고 근육이 약화되죠. 너무 이완돼서. 그러면서 저혈압이 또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너무나 어, 평활근들이 이완되면서 나타나는 증상이고, 만약에 머릿속에 구토나 뭐 시야, 시야가 흐릿거리고 두통이 오는 것은 중추신경 억제에 또 영향을 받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태아에게는 어, 중추신경 억제나 이 이완의 영향을 받아서 호흡이 저하된다든지 심박동의 다양성이 약간 떨어질 수 있어요. 우리가 심장이 백삼십 배 뛰었을 때 백삼십만 이렇게 가는 건 아니죠. 백삼십, 백이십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변이성이, 이 다양성이 살짝 있거든요. 근데 얘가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뭔가가 변화가 있다, 뭔가 억제가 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그네슘 설페이트에 대한 부작용은 모체하고 태어나는데 특히 모체 중심으로 기억을 해주면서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더 중요한 것은 중독 증상입니다. 뭔가 내가 마그네슘 설페이트 약을 줬는데, 마그네슘 설페이트 약을 주었는데 어, 약의 용량을 조절하지 못했어요. 약의 용량을 조절하지 못해서 어, 과다하게 투여했다든지 하게 되면 여기 잠깐 이거 수치는 굳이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안 외워도 되지만 이 혈장 마그네슘 수치가 데실리터당 백 씨씨죠. 구 밀리미터 이상이 되면은 뭔가 중독 증상이 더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마그네슘 sulfate를 주게 되면 주기적으로 이 약에 대한 모니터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나타난 증상 보세요. 어, 과도하게 뭔가 이완, 평활근 이완되면서 저혈압, 혈압이 더 떨어지고 산모분이 호흡수가 뚝 떨어지고 relaxation 되면서 나타나죠. 또 하나는 뭐냐면 심부건 반사가 소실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는 중추신경이 억제됨으로 우리가 반사가 환자가 반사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환자분들이 음, 임신성 고혈압 또는 자간전증으로 admission해서 마그네슘 sulfate 주잖아요. 그러면 간호사들이 빨간 망치 아시죠? Reflector 그 빨간 망치 가지고 다니면서 슬개건 이제 시, 시험 같 여기 지금 특강이니까 또는 뭐 수업. 자, 슬개건을 무릎을 맞춰서 반사가 어, 반사작용이 있나 없나 이런 걸 보거든요. 근데 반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든지 또는 팔꿈치를 쳐서 우리가 어, 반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든지 이 소실되는 현상이 있으면 약의 용량이 너무나 많이 투여했을 때 나타나는 일입니다. 또는 약은 똑같이 투여했는데 환자한테 좀 쌓여 이 약이 어, 제대로 어, 이 흐름이 원활하지 않아가지고 정체된다든지 했을 때 또 심부건 반사가 소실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신장 기능이 감소되면서 핍뇨, 특히 시, 아, 어, 시간당, 시간당 이십오에서 삼십 씨씨 이하로 떨어진다든지, 어, 모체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떨어진다든지 또는 부종, 뭔가 소변이 안 나오면서 몸이 붓는 현상이 나타나고 또 이 수분이 정체되면서 흉통이나 태음 심음, 태아 심음이 감소된다든지 이런 현상들이 발생하게 되면은 아, 위험하구나 하는 걸 여러분들이 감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환자분들한테 주기적으로 이 혈장 마그네슘 수치를 관찰하면서 문제가 있는지 늘 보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어, 만약에 환자분이 이 앞에 뭐 혈압이 떨어지고 소변 안 나오고 그래서 hourly 그 소변줄을 꼽아 놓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런 수치가 자꾸 이 ventila 그 흐름이 원활하지 않아서 쌓인다든지 그러면은 환자가 어느 순간에 의식을 소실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럴 때는 응급 상황에 대비해서 길항제인 칼슘 gluconate를 투여를 해야 됩니다. 예전에 이 야비하게 어떤 출제자가 예, 칼슘 gluconate를 칼륨 gluconate 낸 적이 있어서 학생들이 이거 되게 많이 헷갈리면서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칼륨이 아니라 칼슘 gluconate라는 것 잊지 마세요.
정말 이러다가 순식간에 의식 소실되면 이제 우리 arrest, 심정지가 올 수가 있다라는 걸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그래서 약하게는 부작용 관찰하고 더 심하게는 중독 증상이 관찰하는지 모니터링하는 방법 중에 혈장, 마그네슘 sulfate 관찰하고 vital checking하는 것, 그리고 소변 checking하는 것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약으로 우리가 조산 관련 약으로 자궁 수축 억제제인 리토드린이 있습니다. 자, 리토드린 또는 유토파인데 상품명은 라보파라고 해가지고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리토드린은 자궁 평활근의 베타 수용기를 자극하여서 평활근을 이완시켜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해서 얘도 역시 어, 조기 진통이 왔, 어, 온 환자에게 리토드린을 투여함으로 자궁 근육을 이완시켜줘서 수축을 억제하는 약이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 지금 베타라는 말을 제가 써놨잖아요. 베타가 우리가 베타 원도 있고 베타 투가 있고 하는데 투만 가는 경우도 있지만 이 리토드린 같은 경우는 베타 원 자극도 동시에 같이 가거든요. 그럼 베타 원 자극이 같이 가면 환자분에게 있어서는 어, 이 베타원에 관련된 부작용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베타원에 관련된 부작용이 나타나는데 그것이 여기에 있는 부작용입니다. 그래서 빈맥, palpitation 뭐 일어나고 그 다음에 뭐 흉통, 가슴이 아프면서 호흡도 가빠지고 더 심한 경우에는 폐부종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환자분들은 하루에 수액량을 굉장히 제한을 하게 되고요. 자, 그러면서 모체 저혈압이 순간 또 떨어지면서 혈류, 저, 체액이 저류되고 소변량이 더욱더 떨어지면 어, 수분 정체가 일어날 때 이때는 순간적으로 또 혈압이 고혈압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처음에는 일반적으로 저혈압 왔다가 또 palpitation 막 일어나고 하면서 고혈압 발생할 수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나지만 처음에는 저혈압이라는 것. 자, 그러면서 안면 홍조라든지 떨리고 어지럽고 머리 아프고 그러면서 순간 또 이제 살짝 고혈당, 혈당이 올라가다가 이제 중요한 건 그 다음에 저칼륨 혈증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자, 저칼륨 혈증 같은 경우 이 얘가 음, 그 우리 베타 투라는 것이 베타 투라는 것이 잠깐 생각을 해보면은요. 그냥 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어, 세포에 그 세포 내 칼슘 양을 감소시키거든요. 그래서 이 리토드린이라는 약이 또는 유토파, 이 리토드린이라는 약이 세포 내 칼슘 양을 감소시켜서 결국은 어, 자궁 내 수축을 억제시켜 주는 거거든요. 그것이 이제 이 베타투 수용체를 자극해서 평활근을 이완하는 원리라고 할 수 있는데, 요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세포 내에 칼슘 양이 감소하면은 반대로요, 칼륨 있죠. 칼륨. 칼륨이 세포 내로 이동을 해요. 칼륨이 세포 내로 이동을 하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칼슘이 빠져나오면, 세포에서 혈액으로 빠져나오면 칼륨이 세포 내로 이동을 하게 되면 혈액에 있는 세, 어, 칼륨이 세포로 들어가니까 혈액 속에 있는 칼륨은 감소가 되는 것이 특징이죠. 감소가 되는 것이 특징이죠. 그래서 여기 나온 것처럼 저칼륨 혈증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저칼륨 혈증이 간혹 등장하니까 좀 기억을 해 놓으시고요. 자, 그러면서 이 리토드린이 태아한테, 태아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냐면 역시 빈맥. 그러니까 보통 백이십에서, 백이십에서 백육십이 정상이잖아요. 그런데 뭐 백팔십까지도 올라가고, 그러니까 혈당 올라가고, 또 인슐린도 막 올라가고, 이런 혈당이 올라가면서 또 인슐린이 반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 이 리토드린에 대한 부작용이 심각하게 나타날 때는 길항제로서 프로프라놀롤을 투여하고, 상품명으로 인데랄, 되게 유명한 약이거든요. 그래서 얘도 어, 리토드린의 길항제라는 거 한 번쯤 염두에, 염두에 두세요. 그래서 리토드린 또는 유토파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세, 어, 여기 잠깐만 보고 넘어갈까? 제가 그림 하나 넣었는데, 어, 여기 보시면 산모가 이제 임신을 해서 배가 이렇게 있어요. 배가 있고, 그러면 아이 여기 보면 이 밑에 거가 일반적으로 아이가 정상을 가지고 있다면 ultrasound transducer, 즉 태아 심음 듣는 거, fetal heart rate, 태아 심음을 듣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것은 위에 있는 거는 여기에 toco transducer라고 했는데 toco가 자궁이란 뜻이죠. 그래서 자궁 수축을 측정하는 transducer를 여기 위에다가 붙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산모가 이제 관찰을, 산모를 관찰하게 되는데, 여기 그림 보시게 되면 이제 우리가 주기적으로 모니터 검사하잖아요. 그래서 백오십육 회 나왔네, 태아 심음 나타나는 거고, 오른쪽에 삼십일이나 이거 순간순간 압력 어, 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궁 수축 압력인데 여기 사이에 리토드린 주고 나니까 이제 태아 심음도 떨어지고 노멀로 떨어 좀 이게 백오십이나 백육십이 정상이긴 하지만 약간 상한선이잖아요. 그런데 백이십팔, 백삼십으로 떨어지면 이게 조금 더 어, 정상 평균에 가깝다라는 거죠. 그래서 리토드린 투여하고 나서 아기가 안정권에 접어들고 그다음 자궁 수축도 더 훨씬 떨어지죠. 십이나 십이 이렇게 좀 떨어지면은 이제 이따가 자궁 수축이 없게 되는 뭐 영, 오 밑으로 떨어지면 상관없거든요. 이렇게 해서 어, 안정을 찾아가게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약물로 니페디핀이 있는데요. 어, 얘 같은 경우는 칼슘 채널 차단제로서, 칼슘 채널 차단제로서 자궁 관련한 여러 가지 평활근을 이완시켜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우리 상품명으로 많이 들어봤을 건데요. 아달라트라고 해서 저희도 병원에서 되게 많이 썼던 약인데 구강이나 또는 혀 밑에 설하 투여하게 되죠. 그럼 여러분들 아마 성인에서 배웠을 텐데 약간 주황색 그 약 되게 예쁜 약이에요. 여기 지금 써서 안 보이는데 얘를 갖다가 십팔 게이지 니들로 구멍을 뻥 뚫어가지고 혀 밑에다 투여하게 되면 좀 더 빨리 혀 밑에서 흡수를 해서 혈압이 음, 떨어지게 되는 거죠. 이 아달라트 니페디핀인데 어, 자궁 수축 억제제를 우리가 아까 마그네슘 sulfate나 리토드린 쓸 단계는 아니야. 조금 약해요. 그러면은 일단은 혈압만 내리는, 혈압만 내려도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는 니페디핀을 투여하게 됩니다. 이는 타 약제에 비해서 부작용이 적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에 대해서 이제 모체가 빈맥이나 또 저혈압, 순간적으로 일반적으로 저혈압이 많이 와요. 그래서 어지럼증, 그다음 안절부절하게 되는 거죠. 이 이완으로 인해서. 그런데 이제 이런 증상이 있는데 환자분에게 마그네슘 sulfate를 같이 투여하게 되면 정말 심한 저혈압이 초래되기 때문에 임상에서는 같이 투여를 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요, 인도메타신. 여기에 보시면 프로스타글란딘 많이 들어보셨죠? 자, 프로스타글란딘 생산을 억제하여서 조기 진통을 이제 예방하는 건데, 여기에 프로스타글란딘이 뭐냐? 프로스타글란딘이 자궁 수축을 시키는 성분인 거죠. 자궁 수축을 어, 시키는 거니 우리가 약으로 억제제를 투여하자. 프로스타글란딘 억제제를 토서, 투여해서 자궁 수축을 어, 이제 예방하는 거죠. 억제시키는 겁니다. 그 약 이름이 인도메타신인데 시험에 프로스타글란딘 억제제, 프로스타글란딘, 프로 글란딘 억제제 또는 인도메타신 이란 이름으로 나오거든요. 인도메타신 또는 프로스타글란딘 이름이 혼용돼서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같이 기억을 해주세요. 근데 이때 조금만 알아둬야 될 것이 이, 이 프로스타글란딘이요. 프로스타사이클린을 어, 억제한 하면서 우리 이 성분 중에 스롬복산이라는 것이 있어요. 즉 혈소판 생성을 억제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 약을 오래 쓰게 되면 산후 출혈 위험이 있기 때문에 단시간 사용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제가 유인물에는 안 해놨는데요. 아토시반이 요즘 현장에서 조금 쓰고 있어서 제가 추가로 넣어놨어요. 자, 아토시반 옆에다 여러분들 화면 멈춘 다음에 한번 써보세요. 자, 아토시반은 옥시토신 길항제로 사용하고 있고, 옥시토신 길항제로 자궁 근육에 선택적으로 작용해서 산모나 태아에게 부작용을 줄이면서 자궁 수축을 억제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거는 아까 우리 뭐였어요? 마그네슘 설페이트나 리토드린 같은 그 유토파는 부작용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좀 심할 때는 물론 그 약을 써요. 그러나 조금 가볍게 할 때는 이 정도 아토시반으로 해결되겠다. 그러면 얘로 쓰는 거죠. 워낙 다른 거에 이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여기에 베타 교감 신경제와 유사한 자궁 수축 억제를 효과 억제 효과가 있고, 그러면서 심혈관 부작용이 적다. 우리 앞전에 심혈관의 부작용이 심각하게 미치는 것은 리토드린이었죠. 베타 수용체를 자극하면서 이 평활근이 이완됐잖아요. 그런데 얘는 아토시반은 그러진 않더라. 그래서 산모에게 허용될 수 있는 제제로 어, 인정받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이나 유럽 등 널리 이용 어, 사용하는데 단점은 이제 가격이 비싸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여기 전라북도에 제가 전북대나 다녀보니 아토시반을 어, 현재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트랙시반이란 이름으로 사용하고 있죠. 자, 다섯 번째 글루코코티코이드 제제인데요. 얘는 뭐냐면 어, 조기 진통이 와서 아이가 조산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조산 검사를 했더니 얘는 이 주나도 일주일 뒤에 아기 낳을 거야. 그러면 이제 걱정인 거죠. 아이가 삼십 주, 삼십이 주밖에 안 됐어. 그러면은 문제가 폐성숙이 온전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폐성숙, 태아의 폐성숙 증진을 위해서 산전에 사용되는 약이 글루코코티코이드 종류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시기가 임신 이십사 주에서 삼십사 주에 조기 진통 산모에게 아이가 조산할 거를 예측하게 되면은 산모에게, 임부에게 주사를 아이엠 주사를 하게 됩니다. 왜 놓느냐? 여기 폐성숙이 문제라 그랬잖아요. 그 우리 레시틴이나 sphingomyelin 기억하죠? 엘에스 비율, 엘에스 비율이 마지막에 삼십이 주 지나고 삼십사 주 지나면서는, 특히 삼십육 주 지나면은 우리가 이 대 일이 되면서 이 대 일 정도 되었을 때 비로소 어, 아기가 태어났을 때 완전 폐확장이 이루어질 수 있는데, 그 전에 이 삼십사 주, 삼십이 주도 약간 불안하긴 하죠. 특히 이십 몇 주에 태어난다 그러면 엘에스 비율이 점점 더 떨어지죠. 일 점 오 대 일, 뭐 또 일 대 일 이렇게 돼. 레시틴이 부족하는 경우에 절대적으로 아이가 어, 태어나게 되면 폐포 확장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여기 알디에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 신생아 호흡곤란 증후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출생 후에 알디에스 감소뿐만 아니라 조산아에게 많이 발생하는 뇌실내 출혈 발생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glucocorticoid 성분을 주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베타메타손과 덱사가 있어요. 덱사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둘 다 많이 투여하는데 임상에서는 베타를 조금 더 많이 쓰고요. 어, 시험은 그래, 그러게요. 베, 덱사도 가끔 나겠지만 제가 많이 봤던 용어는 베타메타손이 현재까지 많고 glucocorticoid라는 용어도 가끔 등장하니까 여러분들이 눈여겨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십이 밀리그램 아이엠 하고 두 번 정도 하게 되면 어, 사십팔 시간 후에 아이의 폐성숙을 증가시키는데 굉장히 효과적이고, 그래서 아까 조산 예측을 해서 이틀 뒤에 뭐 언제 태어날 거다 그러면 그 전에 빨리 투여를 해줘야 되겠죠. 기타 덱사 투여해서 또, 어, 알디에스를 예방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제가 요 그림 하나 넣어놨는데요. 그림이랑 surfactant란 말, 계면, 어, 폐계면 활성제라는 말인데요. 얘가 surfactant가 뭐냐면, 어, 우리가 아기가 태어나면 여기 그림 보시게 되면요. 어, 우리가 태아는, 태아는 폐호흡을 하지가 않죠. 그래서 폐가 collapse, 쪼그라져 있거든요. Collapse 되어 있는데 태어나면서 이렇게 여기처럼 폐 확장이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만삭 때 태어나면, 만삭 때 태어나면, 어, 아까 엘에스 비율이 이 대 일이 되면서 완전 폐확장이 일어나요. 그러나 아이가 조산을 했어. 조기 진통으로 조산을 하게 되면, 어, 이 콜, 이, 잠깐만요.
요 조산해서 태어나면은 LS 비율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감소가 되면서 collapse가 계속되는 거죠. 완전 폐확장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surfactant라는 폐계면 활성제 주사가 있어요. 주사를 아이에게, 특히 RDS 신생아에게 기관 내관을 통해서 투여를 하게 됩니다. 여기 그림 볼까요? 어, 여기가 잘 안 보이게 하는데 intubation 되어 있는 여기에다가 이 주사기인데 어, 이 surfactant를 투여하는 겁니다. 여기 보실까요? 여기 지금 튜브를 가지고 있는 아이잖아요. 그래서 주사기 통해서 음, 여기 주사기 통해서 surfactant를 투여하게 되면 여기 그림 보시는 것처럼 폐 확장이 일어나게 되고 아이는 폐 확장이 되면서 오투와 씨오투 exchange가 잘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아동에서도 많이 나왔을 건데 surfactant, 그러니까 태어났는데 알디, 알디에스가 있게 되면 surfactant를 기관 내에다가 직접 투여를 하게 되고요. 여기 보시면 아직 안 태어났어. 그러면 어, glucocorticoid인 베타메타손을 산모에게 아이엠에서 아이의 태아의 폐성숙을 증가시킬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